이번 영상은 아까 첫 번째 그 보험 계약이 해지되는 경우에 있어서 알릴의무 위반 효과에 대해서 배웠고, 제가 두 번째 내용으로 말씀드린다고 했었던 거 있죠. 보험 설계사가 알릴 의무를 방해했을 때 방해건에 의해서 보험계약은 해지가 안 되는 게 맞는데 보험사에서는 해지를 종용했습니다. 계속. 이제 이 내용은 앞으로 설명드릴 내용에 있겠지만 얘기의 요지는 이렇습니다. 근데 이게 예전에 제가 녹취를 좀 상대방 설계사 녹취 파일도 있고 한데 못 찾겠어요. 그 파일을 핸드폰을 바꾸면서 잃어버렸는데 대신에 이렇게 뒤에 이렇게 문서랑 각서 받은 내용이 있어서 한번 간략하게나마 설명드릴까 합니다. 이 영상을 남기게 된 계기는 한 가지입니다. 설계사분들 다 그렇진 않을 겁니다만은 계약 그렇게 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FM대로 하게요. 우리 FM대로. 본인 실적에 급급해서 어르신들을 속이고 계약을 받고 결국에는 이런 사람 만나가지고 된통 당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세상에 선량한 설계사분들도 많을 거예요. 이 영상을 보고 뭐 저 욕하시는 분 있겠지만 욕할 필요 없죠. 욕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그렇게 한다는 얘기겠죠. 이제 내용의 요지를 살펴보면 그렇습니다. 아까 제 VIP 고객 분 중에 한 분, 그분의 어머니가 보험을 가입을 했대요. 근데 이제 저를 모르시니까 그 부근 되시는 분이 택시를 하시는데, 개인 택시를 하시는데 거기에서 보험 설계사분이 왔대요. 와서 보험이 좋은 게 있으니까 가입을 해라. 그래서 아버님께서는 그 보험을 이미 있긴 한데 그 보험사 그냥 빼고 얘기할까요? D사에 100%짜리 실비를 넣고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서 90%짜리 실비를 바뀌었을 때 그 실비를 똑같은 실비를 갖다가 그렇게 또 판매를 한 겁니다. 거기에 이제 특약을 부과해서 보험료를 비싸게. 어르신들은 모르니까 보험이 더 좋다고 하니까 기존에 넣었던 것보다. 그래서 내용을 살펴보려고 제가 그 집을 방문했어요. 그 설계사도 불렀습니다. 그래서 녹취를 했어요. 모르는 척. 이 내용이 얼마나 파장을 갖고 올지 모르겠지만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그래서 왔더니 그 설계사 하는 말이 저한테 그래요. 네, 나중에는 제가 밝혔지만, 아니 설계사면서 그 모르냐고. 보험 계약하고 3년 지나면요 아무 문제 없어요. 보험 청구해도 돼요. 제가 책임질게요. 그 뒤에 이 각서 쓴 겁니다. 그래서 그래서 그 내용을 얘기했어요. 분명히 우리 FM대로 하면 보험 계약이 안 되지 않습니까? 어머님은 당뇨도 있고 혈압도 있고 과거에 여러 가지 질환들이 있는데 이 가입 안 되는 거 알면서 넣었습니까? 본인도 알면서 넣었다 이겁니다. 왜? 상법에서 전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죠. 상법 651조 3년 지나면요 계약 해지할 수 없어요. 갑자기 작아졌죠? 이 뒷머리 가려서 이게 안 보이니까. 아니 전 시간도 이렇게 할 걸 그랬네요. 제가 저를 작게 만들 수 있는데 아직 이 편집 능력이 뛰어나지 못합니다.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. 그래서 3년만 지나면요 문제 없어요. 상법에서 651조 알고는 있어요. 근데 제대로 안 게 아니에요. 651조에서 말하는 게 뭡니까? 고지 의무 위반으로 인한 계약 해지, 중대한 과실, 중요한 사항, 고지하지 아니하거나 부실한 고지를 할 경우에는 3년 내에 한하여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. 3년 넘었어도 해지할 수 없나요? 해지 못해도, 해지하지는 못해도 보상 안 되잖아요. 해지한 거는 뭐가 다릅니까? 그리고 중대한 과실 중요한 사항이라는 내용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본인이 그 내용을 알았어요. 알았기 때문에 중대한 과실이 포함돼요. 중요한 사항, 과거에 당뇨 있고 혈압 있고 각종 질환이 있었으면 계약 안 낼 거 뻔히 알잖아요. 계약 해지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 잘 들어있는 실비를 갖다가 해지를 시키고 3년 운운하면서 결국에 받지도 못하고 3년이 지났다 하더라도 보험 청구가 안 돼버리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, 이게? 본인은 이렇게 했잖아요. 전 어머님께 가입해드린 계약전에 대해서 3년이 경과된 후에는 보험금 청구에 문제가 될 시에 책임지겠다고. 왜 책임 안 져요? 본인 사인까지 다 하고 2014년 때 일인데 이 문서를 보관하시거나 누락 시엔 책임지지 않겠다네요. 3년이 지난 후에는 상관이 또 없다고. 4년이 지났어요. 청구했습니다. 보험사에서 해지한다고 자꾸 뭐가 날라와요. 어르신들은 불안해서 그냥 해지하신다는 걸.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. 내가 책임지고 하겠다는데 왜 본인들 불안해 하시냐고. 그러지 마시라고. 정당한 권리를 얘기하시라고. 약관에도 전에 제가 이거 말씀드린다고 했죠. 설계사가 알릴 의무를 고지 내용을 방해한 건에 대해서도 그 내용을 증명만 할 수 있다고 하면 해지당하지 않습니다. 심지어 보상도 볼 수 있습니다. 어머니 이렇게 병력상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병원을 부지런히 이 당뇨 관련돼서 이렇게 다니셨는데 가입이 된다고 그렇게 가입을 시켜놓고, 그래서 이제 민원에 이르게 됩니다. 민원 내용을 제가 직접 나설 수 없으니까, 변호사법에 위배될 수 있으니까 아들 통해서 민원을 넣게 됐습니다. 여기 보면 민원자가 아들로 돼 있죠. 내용이 보이실지 모르겠네. 좀 키워볼까요? 민원 내용이 이렇습니다. 2013년 2월경 저희 아버님은 개인택시 근무를 하다가 이 땡땡 설계사를 만나서 아버님께서 저희 집사람 당뇨가 있는데 보험 가입 가능하냐, 실비 가능합니다 아버님. 그래서 이제 집으로 방문을 해서 계약을 했습니다. 당시 아버님은 D사에 100%짜리 실비를 넣고 있었는데 이 땡땡 설계사가 어머님이 같이 넣자 잘 들어있는 D사의 실비를 깨고 100%짜리 실비를 깨고 땡땡 회사에다 똑같은 실비보험을 넣었습니다. 이상한 생각이 들어서 저를 관리해주는 설계사님을 통해, 이제 이 설계사 접니다, 저 각서와 녹음까지 했습니다. 그래서 녹취 파일을 이메일로 주시면 추후 전송하겠습니다. 당뇨가 있어도 3년만 지나면 자기가 책임지겠다고 문제없이 약속하고 각서까지 써줌. 이후 3년 후 거의 4년째 되는 시점이죠. 그때 청구하다가 결국 문제가 터졌고 기왕약 때문에 그 이 땡땡 설계사는 연락이 안 되고 보험사는 해지를 또 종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땡땡 화재에서 조사를 나온 손해사정인에게도 당시 당뇨가 있어도 3년 뒤 문제가 없단 녹음 파일과 각서를 줬음에도 보험사에서는 해지를 해야 한다. 어르신들이 뭘 알고 사기를 의도로 가입했겠습니까? 설계사 말만 듣고 한 거지요. 그걸 꼬투리 잡아 아무것도 모르는 저희 부모님께 사기 의도로 몰고 가는 건 부당하다고 생각되어 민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. 상법 651조의 불가쟁 조항과 관련 보험금 청구 시 문제가 없어야 하며 설계사의 고지 의무 방해 등을 참작하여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. 죄진 사람은 따로 있는데 그 사람은 힘 하나도 안 들이고 이제 저 때문에 힘들겠지만 보험사에서는 무조건 해지만 하려고 합니다. 당연하겠죠, 보험사 입장에서는. 그런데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약관에 설계사가 알릴 의무를 방해한 건에 의해서는 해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. 단 그 내용을 증명을 할 때, 그 내용을 증명하기 위해서 녹취 파일 녹음도 했고 또 각서 쓴 내용까지 종이까지 서류까지 보관을 잘 하고 있었습니다. 무려 금감원 내용 들어가고 나서 거의 7개월 가까이 됐을 겁니다. 이 싸움을 한 지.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제 그 당뇨 관련돼서 이제 혈압 관련돼서 각종 질환에 대해서 과거에 병력 상병명이 있었어도 지급되는데 문제없고 지금도 보험 청구하고 다니십니다. 그렇게. 내용의 요지는 이겁니다. 우리가 글쎄요, 보험 일을 하게 되면 상법에 대해서도 뭐 물론 이제 알아도 되고 안 알아도 되겠습니다만은 어차피 내용을 써먹을 거라면 내용은 알고 활용을 해야 하지 않습니까? 무턱대고 계약 한 건 받는 것이 더 중요한 건 아니니까. 그리고 본인이 책임지기로 했으면 끝까지 책임을 져야죠. 본인 돈으로 주더라도. 책임지지도 못할 걸 왜 좋은 보험을 깨고 그 보험을 넣는지 모르겠어요. 실명을 거론하고 싶습니다만. 히읗. 그 사람들이 이 영상 볼 수 있을 거예요. 덕분에 7개월 놀았습니다. 알릴 의무 위반 효과에 대해서 내용을 정확히 공부를 하고 상법에 대해서 내용을 알고 약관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FM대로 계약을 받았다면 이런 내용까지는 없겠죠. 분명히 그 보험회사에서는 이제 반대로 구상을 하거나 그랬을 거예요. 그 추후 내용에 대해서는 어떻게 처벌을 했는지는 모르겠어요. 분명히 이제 본인한테 어떤 페널티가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알려드린 취지는 이겁니다. 전 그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지금 가입하고 있는 보험, 과거에 병력사항이 있어서 가입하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내용 살펴서 알릴 의무 청약서상에 옛날에는 다 종이로 이렇게 쓰지 않았습니까? 수기로. 그 내용 확인하고 확인 안 되면 보험사를 전화하셔서 과거에 병력사항이 무엇이 있었는지 한번 콜센터로 연락해서 확인 꼭 하셔서 보험금 지급받는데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
잠깐만 기다리세요.
그래서 오늘 이 영상은 꼭 잘 보시고 본인 알릴사항 확인들 꼭 하시고 보험 청구받는데 문제 없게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세상에 그 어떤 설계사도 자기 일을 포기까지는 아니겠지만 7개월가량을 제대로 일을 하지도 못하면서 봐줄 수 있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될 것 같습니까? 근데 노인분들이 뭘 알겠어요. 힘드니까. 방법이 없어요. 저도 이제 안 착해지려고요. 착해지다가 너무 힘들겠어요, 저도. <laughs> 마음대로 안 됩니다. 이 주변에 보면 힘드니까, 내 코가 석자인데, 외관상 보면 굉장히 돈 잘 벌게 생겼죠. 근데 사실상 이렇게 일 많이 못합니다. 이런 건 잘 만듭니다만은 꼭 본인이 가입한 청약서 확인 꼭 하시고 알릴사항 확인하시고 가입하십시오. 그리고 참고로 하나 더 말씀드리는 거, 병력사항이 있어도 설계사님들 중에 대부분 안 그럴 겁니다. 개 중에 몇 사람 있을 겁니다. 미꾸라지 같은. 알릴사항 충분히 고지하고도 가입할 수 있는 보험을 유병자 보험같이 보험료가 높이 할증된 보험을 알릴사항이 간단하다는 이유로 무조건 유병자 파는 분들 꼭 이 영상 보십시오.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. FM대로 해요. 우리 귀찮아도 쪽팔리지는 맙시다.